안녕하세요. 더불어잘살기입니다. 오늘은 음봉저격기법 제삼 강, 삼 강. 어, 우리 회원님들께서 음봉저격기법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고, 그래서 이제 삼 강을 이제 준비했습니다. 어, 어, 지금 이제 음봉저격기법 이제 거래량 판독 기준 해가지고, 어, 제가 이제 일 강, 이 강에서는 이제 기준들을 말씀드렸죠. 어, 음봉저격기법, 어, 기준들을 했습니다. 조건들, 어, 매물, 그죠? <clears throat> 매물을 이 개월 정도 돌파하는 음봉, 이렇게 쭉 이제 조건들을 이제 제시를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강에서는 어, 세력의 입성을 알아차린다 해가지고, 어, 어, 음봉이 왜 세력인지를 제가 이제 한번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그러면 이제 음봉에서 세력이 이, 들어왔다. 아, 그걸 만약에 에, 우리가 알아차렸을 때, 그럼 어떤 조건에서 급등주가, 어, 나오겠는가, 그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 에, 이 개월 이전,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급등주 참, 어, 음봉저격기법의 제일 기준 일 조건, 약 이 개월 정도의 에, 눌림목이 있으라 그랬죠. 어, 이 개월 이전 상황에 어떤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 요건 이제 기준 거래량이라는 것을 제가 또, 어, 음봉저격기법 일 강, 이 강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 음봉 당시 거래량이 작을수록 좋다. 그죠? 작을수록 좋아요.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는 그 음봉 당시 거래량이 작은 게 좋고, 만약에 기준 거래량이 없을 때는, 없을 때는, 어, 아마 이 이제 평균보다 <clears throat> 두 배 이상 이렇게 해놨는데, 예, 아마 이제 거래량이 급증합니다. 대부분, 대부분 좀 급증해요. 요 부분들을, 어, 먼저 하나하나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그, 어, 뭐, 액세스하고 진호는 너무 많이 이제 일 강, 이 강에서 말씀을 드려서 일단 생략을 하기로 하고, 어, 일 강, 이 강 거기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충분히 이, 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최근에 이제 초록뱀이라는 종목이에요. 초록뱀. 자, 무슨 말이냐.
어, 초기에, 초기에 요것을 지금 우리가 이제 음봉 저격기법에 해당이 되나 안 되나 조금 이제 아리송하죠. 어, 아리송해요. 근데 아리송한다고 봤는데 그 다음날 여지없이 또 음봉이 하나 나오면서 확인을 시켜주죠. 어, 이게 진짜 이제 음봉이다. 그죠? 자, 그러면 기준 거래량이, 그죠? 여기서 일단 발생이 됐어요. 발생. 기준 거래량. 어, 이 기준 거래량이 왜 생기냐면 이 앞전에 아무것도 없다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가 비로소 뭔가가 세력이 입성하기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이게. 즉 기준 거래량이라고 하면 대체적으로 세력의 입성 시기, 이 세력의 입성 시기를 여러분들 입성 시기다. 일단 간단하게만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고, 자, 기준 거래량이 발생이 되고 난 다음에는 다음에는 어땠습니까? 거래량이 거래량이 작을수록 좋다고 그랬죠. 그죠? 이 기준 거래량을 넘겨버리면 안 됩니다. 이 기준 거래량을 넘겨버리면 어, 곧바로 또 조정 들어와요. 그 부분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런지. 자, 거래량이 많이 이, 요 기준 거래량에 비해서 많이 적죠. 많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 눌림을 돌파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날에 에, 아마 요 이제 시장 영향 때, 영향에 의해 가지고 갭 하락을 했죠. 그죠? 갭 하락을 했는데 거래량도 좀 죽었어요. 근데 어때요? 어, 전일 시가 부분 거의 근처까지 갖다 놨죠. 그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에, 또 한 번, 음, 살짝 음봉이 나오고, 그죠? 거래량 많이 죽지 않죠? 많이 죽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곧바로 이제 상한가 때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매수를 어디서 할 것이냐? 자, 매수 자리. 첫 번째 음봉이 나온 자리. 원래 이제 제가 제 일 강에서, 일 강에서 이 음봉에서 삼십 퍼센트를 실는다 했습니다. 이 음봉, 첫 번째 음봉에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조정을 기다려 봅니다. 조정을 기다려 보는데 아침에 조정을 일정 부분 들어왔다가 곧장 이제 반등을 해버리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내버둡니다.
일단 내버려 둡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도 일단 내버려 둬야 되는 자리인데, 이 아무래도 장중에 또 이것도 한번 벗겨놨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일정 부분 또 삼십을 한번 또 실어주죠. 삼, 삼 이렇게 실어줍니다. 실어주고 그 다음날 시초가가 중요합니다. 시가가 전일 종가를 살짝 상승했잖아요. 그죠? 이럴 때 또는 또는 이 부분을 돌파할 때는 일단 비중을 다 실어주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이제 이러한 매수법은 일 강, 이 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언급을 하지 않고, 자, 거래량으로 오늘을 판독을 합니다. 거래량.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 기준 거래량이 있을 때는 음봉에 나오는 이, 이게 작아야 됩니다. 기준 거래량보다 많이 작을수록 좋아요. 많이 작을수록 좋아. 왜냐하면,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미 이 부분에서 매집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 그죠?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보세요. 그리고 뭔가 새로운 시세를 또 써, 써가잖아요. 그죠? 뭔가 새로운 시세를 써가요. 뭔가 새로운 시세. 이제부터는 어, 여기하고 별개로, 별개로 뭔가 이제, 예, 움직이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자, 어, 초록뱀 한번 봤고, 에스맥 한번 볼까요? 에스맥이 이날 나왔죠. 이날 나왔습니다. 자, 어, 그리고 앞에, 앞에 뭔가 이제 매집의 흔적도 있고, 그죠? 어, 기준 거래도 잘 서 있죠. 잘 서 있고, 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매집봉들이 이 일정 부분 있습니다. 있고, 음봉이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거래량이 크지가 않죠. 그죠? 좋은 자리입니다. 요런 음봉이 상당히 좋은 음봉이라는 얘기예요. 음봉도 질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 다음날 어때요? 그 다음날 상승 출발했죠. 그죠? 그 다음날 상승 출발했으니 비록 요 다음날의 에, 모습이 참 뭐 엄마가 애기 없듯이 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비중을 실어줘야 되는 겁니다. 실어줘야 돼요. 아시겠죠? 또 그리고 그 다음날 상승 출발하잖아요. 상승 출발. 그러니 이제 상한가가 나오는 겁니다. 어, 우리 쪽으로 보면.
자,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기준 거래량과, 아, 그리고 기준 음봉 당시 거래량이 작을수록 좋다. 그죠? 어, 요 부분. 자, 그리고 기준 거래량이 없을 때입니다. 없을 때. 기준 거래량이 없다. 즉 무슨 말이냐면 세력이 매집이 흔적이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거래량은 음봉이 이렇게 터질 때는 뭔가가 새로 뭔가 시세를 쓰, 준비하는 때이기 때문에 거래가 급증합니다. 거래가 급증해요. 어, 사례를 한번 보면 어, 에스티엑스 엔진 한번 볼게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어, 앞에 뭐 흔적이 없죠? 없어요. 이건 뭐 매집봉이다. 어, 뭐 어, 매집을 이, 이렇게 하는 건 없죠. 자, 어, 새로운 시세가, 시세를 뭔가 준비해요. 그죠? 자, 이제 뭔가 준비하고 있어. 이제 시그널을 줍니다. 그리고 음봉이 툭 떨어지죠. 툭 떨어져요. 자, 어, 중간에 노링이 많이 나오고요. 나오고, 자, 보세요. 매, 자, 거래량 잘 보시면 거래량이 쭉 감소되죠. 그죠? 거래량이 뭔가 여기서 힘을 많이 쏟아버린 겁니다. 그죠? 뭔가 새로운 작업을 준비를 하는데, 하는데 여기다 대놓고 힘을 너무 쏟으니까 어때요? 밀리는 겁니다. 주가가. 거래량이 안 나오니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러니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어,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하는 때, 할 때의 이 음봉은, 음봉은 그다지 질이 안 좋은 겁니다. 질이 안 좋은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려야 돼요. 충분히 기다려 가지고 뭔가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죠? 이, 이게 이제 거래량 죽었다 해가지고 막 함부로 들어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 어, 충분히 죽고 난 다음에 뭔가 들어 올리는 이러한 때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러한 때에 뭔가 들어 올리는 거 확인하면서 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이런 종목들은 또 여러분들께서 뭐 이렇게 또 한번 뭔가 이렇게 한번 꺼보고, 그죠? 어디가 지질까? 뭐 이렇게 한번 어, 보는데 뭐 그런 거 크게 의미 없어요. 자, 음, 엔, 엔디포스라고 했는데, 엔디포스, 엔, 없으면 찾아보죠.
자, 이거 완전 초급등주죠? 자, 앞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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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이라고 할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뭔가 이제 뭔가 입질이 들어와요. 그죠? 뭔가 입질이 살살 들어오다가, 자, 이제 세력이 본격 입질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렸습니다. 이 음봉 보고, 그죠? 이 음봉 보고, 아, 세력이 이제 들어왔다. 그죠? 알아차렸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밑으로 흐릅니다. 그죠? 한 번 흐르고, 두 번 흐르고, 자, 뭔가 한번 반동을 줘야죠. 근데 바로 때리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최소한 우리가, 그죠? 뭐 지지적으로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이 정도면 약간의 한번 매수 가담, 또 거래량도 보면 완전히 죽어 있고, 그래서 뭐 여기서는 요 전날에, 그죠? 전날에 한번 매수 가담이 한번 어 살짝이라도 한번 있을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 어 이걸 이제 요런 종목은, 그죠? 대부분 상한가를 좀 쫓아가도 되는 상한가죠. 그죠? 쫓아가도 되는 상한가. 근데 이제 다음날 거래 상당히 컸죠. 상당히 크면 또 한번 눌림 조정 들어오고, 그죠? 이 시세가 굉장히 강해요. 보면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이 툭툭 죽잖아. 그죠? 툭툭 죽어요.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물량을 안 주는 거죠. 물량을 안 주는 겁니다. 툭툭 주잖아요. 툭툭 빼요. 음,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는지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자, 음, 그 다음에, 자, 요 정도로 한번, 음, 하면 어느 정도 아시겠죠? 어, 요 정, 요거 한번 더 볼까요? 음. 요 종목도 이제 거의 마찬가지인데, 자, 요런 거 한번 보시죠. 제가 요걸 한번 들고 나왔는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앞에 이걸 기준거래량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여기 중간 여기에 뭐 매집에 어떤 뭐가 없잖아요. 그죠? 뭐가 없으니 여기서는 거래량이 확 터야 된다는 얘기죠. 요 음봉에서는 거래가 확 터야 되는데 꼭 뭐 이게 그 기준 거래량인 것처럼 어 거래량이 안 나오죠. 그죠? 그걸 자칫하면 쏘을 수 있습니다. 요, 요런 데서. 그러면 이게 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렇게 굉장히 늘어져요. 굉장히 늘어집니다. 자, 요런 것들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익일 그 다음날, 음봉 그 다음날, 그죠? 음봉 당시 거래량 익일, 익일이 그 다음날, 그죠? 어, 그 전날의 거래량보다 작으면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거래량이 많으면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즉, 이 말은, 그죠? 거래량이 증가되면, 증가되면 급등할 가능성이 높고, 거래량이 적으면 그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거래량 보면, 그죠? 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당연한 것을 우리가 많이 간과를 한단 말이죠. 음, 어, 종목이 뭐냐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최근 사례들을 제가 쭉 이제 제가 지난주에도 올려드린 종목도 있고, 자, 여기서 음봉이 나왔어요. 음봉 나오고, 자, 여기서 뭔가 기준 거래량이 쓰고 뭔가 꿈틀꿈틀 했죠. 꿈틀꿈틀하고 갭으로 띄우고 상한가 들어가고, 그 다음날 갭 상승했다가 쭉 밀렸습니다. 쭉 밀렸는데 거래량이, 거래량이 그죠? 어느 정도 좀 거래량이 되죠? 자, 그 다음날 이걸 강하게 돌파하려면 거래량이 실려야 되는데 거래량이 확 죽죠. 그죠? 확 죽어요. 그러면, 그러면 아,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겠구나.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는데, 그죠? 자, 여기에 요런 부분들, 이, 이 종목이 그나마 기탁한 게 뭐냐면 여기를 지켜줬다는 얘기예요. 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지켜주니까 이제 거래량 트니까 어때요? 확 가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요런 종목도 상당히 괜찮다. 어, 자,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사례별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인데, 최근에 우리 회원님께서 이걸, 이 종목을, 이 종목 어떠냐고 이제 갖고 오셨길래, 어? 어, 우리 조건에 잘 맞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이 종목은 지금 뭔가 세력이라고 하기 어렵죠. 그죠? 어, 앞에 뭐 세력이 예, 작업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음봉이 떨어진 날 거래량이 확 나왔죠. 그죠? 거래량이 확 나왔어요. 거래량이 확 나오고, 그러면 이 정도 거래량이 나오면 힘이 빠져가지고 일정 부분 조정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종목은 살짝 상승 출발해가지고 그대로 상한가 보냈어요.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상한가 보내버린 거죠. 오늘 이야기입니다. 오늘. 뭔 얘기가 아니에요. 오, 오, 오늘입니다. 오늘. 자, 우리 다날 한번 볼게요. 다날. 자, 다날은 자, 여기서 한번 나왔거든요. 저기에. 여기서 한번 나왔어요. 한번 나오고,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그죠? 어, 여기, 여기 때부터 이제 코로나십구 이전부터 해가지고 뭔가 이제 작업을 친 것 같아요. 그죠? 작업을 쳤는데 뭔가 쭉 바닥을 다지고 하다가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는데 거래량 없죠. 그죠? 아니, 뭐 그 거래량 이거 가지고 이걸 벗기려고 지금 이제 막 그래요? 응? 그 다음날 상승 출발해가지고 그대로 벗겨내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요러한 작은 그 거래량으로 요, 요 세 개, 요런 작은 거래량 가지고 요걸 벗기려고 자꾸 끄적끄적거리면서 우리가 딱 원하는 요 음봉이 딱 들어왔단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살짝 상승 출발했잖아요. 상승 출발. 이런 데 따라 붙어야 되는 거죠. 그죠? 이런 건 따라 붙어야 되는 자리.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들께서 지금 이제 거래량을 잘 보셔야 돼요. 거래량. 자, 음봉, 마지막 음봉 이후에, 그죠? 어, 우리가 원하는 음봉 이후에 음봉 하단을 침범하면, 그죠? 아까도 여러분 보셨죠? 음봉의 하단을 침범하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음봉 하단을 침범하지 않거나 상승 출발하게 되면 어때요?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죠? 바로 이제 단할 이런 것도 맨 그런 형태죠. 그죠? 그 다음날 상승 출발했지 않습니까? 어, 음봉을, 음봉 하단을 침범하지도 않고, 그죠? 어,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그, 자, 어, 우리 회원님들 이 종목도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걸 이제, 에, 자, 여기도, 여기서도 뭔가 뭐 작업을 좀 친 것 같기도 해요. 그죠? 뭔가 좀 작업을 친 것 같기도 한데, 한데, 에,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이제 주말장에, 에, 음봉이 딱 떨어졌어요. 이렇게. 음봉이 딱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이 기준 거래량, 요 거래량이 좀 애매해요. 좀 애매해. 뭐냐면, 거래량이 한 요 정도, 그죠? 싹, 좀, 이게 진짜 기준 거래량이라면, 그죠? 거래량이 이 정도 나오는 게 맞고, 맞고, 이게 만약에 기준 거래량이 아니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이거보다 더 커야죠. 맞죠? 그러니까 애매해. 이게 이제 음봉이 떨어지기는 했는데, 했는데, 거래량으로 판독을 해보면 애매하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음봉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다 덥석덥석 무는 게 아니고, 우리의 조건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조건들, 이런 데에 최대한 부합하는 종목들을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요. 애매한 종목들이 있어요. 애매한 종목들. 이것도 애매하죠. 그죠? 이것도 애매해. 이 앞에 뭐가, 뭐가, 뭐 매집이라고 할 만한 흔적도 없고, 이걸 기준 거래량에도 하기도 어려운데, 근데 거래량도 애매하게 터져 나왔죠. 많거나 작거나 뭔가 좀 돼야 되는데 애매해요. 그죠? 오늘 제가 이제 그 종목을 쭉 보다가 요 두 종목이 음봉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번 봤더니 좀 애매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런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제 요런 부분들을 음봉 그 저격기법 일 강, 이 강, 삼 강, 그러면 우리가 왜 음봉 저격기법을 이제 배우냐면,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번 제대로만 걸리면, 그죠? 한번 제대로만 걸리면 뭐 단기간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수익은 아주 우습죠. 그죠? 최근에 에, 엑세스바이오, 뭐 진원, 뭐, 뭐 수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제대로만 한번 딱 걸리면, 걸리면 아주 급등 시세를 준단 말이죠. 반면에, 반면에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얘기죠. 반면에 급등주를 우리가 찾지만, 찾지만 나름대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급등주를 찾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봉 저격 기법이 굉장히 좋은 기법이다. 저 솔직히 이런 거 공개 안 하고 싶었어요. 나 혼자만 꼭꼭 알고 나 혼자만 쏙쏙 빼먹고 그 그런 뭐 여태까지 그래 왔습니다만은, 제가 유튜브 하게 된 계기도 그래요. 계기도 어 제가 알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 또 제가 여러분 이렇게 경험했던 이런 부분들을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가지고, 어? 물론 제가 공유한다고 해가지고 백이면 백 다 이 기법을 운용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제대로 공부를 제대로 안 파보니까요. 좀 중간에 좀 하다가 한 며칠 해보다가 어 아닌 것 같은데 포기해버려요. 저는, 저는 이 기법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요, 최소한 십 년 이상 걸렸어요. 십 년 이상. 여러분들은 며칠 만에 이 기법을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최소한, 최소한 이 기법을 다 외우다시피 해가지고, 해가지고 최소한 일 년 정도는 운용을 해봐야죠. 직접 종목을 찾고 실전에서 매매해보고 분할 매수 해보고, 그렇게 해서 뭔가가 하시다가 공부하시다가 저한테 예, 댓글로 물어보시면, 아, 이분이 공부를 하고 나한테 물어보는구나, 제가 알아요. 예? 선생님이 이 제자들 이렇게 질문 딱 들어온 거 보면 그 제자의 실력을 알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공부 안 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 다음부터 대답 안 합니다. 공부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공부하시고. 그러면 제가 적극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부하시고자 하는데 도와드려야지. 근데 공부도 안 하시는 분한테는 저는 도와드리고 싶은 의사 전혀 없습니다. 그분들은 주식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진짜요. 공부 안 하실 분들은 주식 하지 마세요. 진짜 이거는 워렌 버핏도 그랬습니다. 어, 주식에는 왕도가 없다고. 어? 진짜요. 공부밖에 답이 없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 어, 다시 한번, 그죠? 어, 이 기법을 어, 부디 여러분들 걸로 만드십시오. 만들으셔서 어, 저한테도 좋은 소식 좀 보내주세요. 어? 선생님, 이 기법을 해가지고 나 수익 이 정도 어, 냈어요. 어? 오, 저도 기분 좋고 얼마나 좋아요. 우리 회원님들도 보기 좋고, 그죠? 제발 그렇게 좀 합시다. 자, 수고들 하셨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